2026년 노인 의료제도가 확 달라집니다. 2026년부터 의료비와 돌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. 60대 이상이라면 꼭 확인하세요. 1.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사실상 폐지. 2026년부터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대부분 폐지됩니다. 가족소득 때문에 지원을 못 받던 분들도 의료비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2. 치매 지원 대폭 강화. 치매 조기 진단부터 관리까지 지원이 강화됩니다. 특히 경증 치매 단계에서도 장기요양 등급 돌봄 서비스 연계가 더 쉬워집니다. 3. 지역사회 통합돌봄 전국 확대. 2026년부터 전국 어디서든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병원, 복지, 방문간호가 하나로 연결되어 집에서도 안정적으로 돌봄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바뀝니다. 4. 시니어가 지금 알아야 할 변화. 첫째, 본인이 의료급여 대상인지 다시 확인해 보세요. 둘째, 치매 초기라도 바로 상담받는 게 중요합니다. 셋째, 동네 보건소지자체의 통합돌봄 계획 꼭 확인하세요. 노년 의료제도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. 시니어 건강정보는 백세루틴에서 확인하세요.